제이백육십삼 회 임시회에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 집행부에서는 연초 계획한 사업들이 빈틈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챙겨주시고, 의원님 여러분께서도 함께 발맞추어 원활한 추진과 합리적인 대안 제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심도 있는 의정활동 펼쳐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. 모쪼록 건설적인 논의를 통해 보다 실용적 있는 정책들이 추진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과 집행부 직원 여러분께서 지혜와 역량을 모아주실 것을 기대합니다.
논산시의회는 사월 이십오일 제이백육십삼 회 임시회를 개회하고 오는 삼십일까지 육 일간의 의사일정에 돌입했습니다. 이번 임시회에서는 의원 발의 열 건을 포함한 총 스무 건의 조례안과 일곱 건의 일반안건 등 스물일곱 건의 안건이 상정됐습니다. 회기 첫날 열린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회기 결정의 건과 국민건강보험공단 특별사법경찰제도 도입 촉구 결의안 등이 처리됐으며 민병춘, 서승필, 허명숙 의원이 각각 오 분 자유발언에 나섰습니다. 민병춘 의원은 다회용기 사용 확대를 위한 공공세척센터 설립을 제안했고,
다회용기 세척 비용으로 일억 오천만 원, 그리고 기타.
본 의원이 제안하고자 하는 것은 첫째, 버스 승강장 내 온열 의자 및 버스 정보 시스템.
서승필 의원은 교통환경 개선 방안으로 버스 승강장 냉온열 의자 설치 및 장수의자 도입을 주장했으며, 이어 허명숙 의원은 슬로우 패션 문화 정착을 위한 수선비 보조금 제도 도입을 촉구했습니다.
한국인의 의류 구매량은 연평균 일 인당 육십팔 개라고 합니다. 분리수거도 세계 일 등인데요.
오는 이십팔, 이십구일에는 상임위별 회의가 열려 총 스물일곱 건의 안건에 대해 심사가 진행될 예정이며, 삼십 일 제이 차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 후 임시회 일정이 마무리될 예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.